으, 내가 그리는 그림에서는 여기서 이 차원의 정령이 나와야 해. <laughs> 올해노 탄! 어, 일단 꺾어. 그리고 음, 사리자. 좀 사리고 사려가매. 내가 씨발 레벨 사 이상이냐? 아, 레벨 사 이, 몬스터. 너 이거 있잖아. 빨리 꺼내. 뭐해? 아씨, 엘리멘터리 여러분 지금 준비 다 됐는데. 야, 진짜 길을 뚫을 방법이 없는데? 세븐 소드 워리어? 튜너 몬스터 터보 싱크론! 난 터보 싱크론과 도플 토큰을 튜닝! 이렇게 된 거 슈팅스타는 버린다! 포뮬러의 효과로 카드를 한 장 드로우! 나타나라 부스트 워리어! 난 이 세체를 튜닝! 싱크로 소환! 세븐 소드 워리어! 배틀이다! 가라 세븐 소드 워리어! 천구백 딜. 삼백 이상의 몬스터가 나오면 난 진다. <laughs> 씨발 그냥 벽이나 뽑을걸. <laughs> 아, 나 아, 나 개 못해. <laughs> 존나 못해. <laughs> 씨. 어, 히어로 덱이었으면 이겼을 건데. 지우레기 짓 했네 내가. 피카츄였으면 이겼을 텐데. 어, 친구도 인정한 지우레기. 그런 말을 하면 리자드가 너무 불쌍하잖아. 친구 피셜 리자드는 존나 불쌍한 새끼다. 유신님, 저와 듀얼 해주세요. 듀얼! 음. 야, 잠시, 야, 패 상황이 이게, 이게 말이 되냐, 이 패가? 어, 일단 마신크론.
그리고 마신크론을 류하고 이 차원의 정령을 특수소환. 그리고 부스트 워리어를 또 특수소환. 그리고 일단 드로우 해, 일단 드로우 하자. 바리테리움 나오면 개이득인데. 아씨, 아, 나 왜 공격 표시를 뽑아. 아, 야, 공격으로 뽑으면 원컵 날 수도 있다고. 드로우. 아씨, 좆됐다 이거. Turn end. 진짜 이 차원도 없어서 얘 지금 못 돌아와. <laughs> 어, 사일런트 매지션. 공격력 천. <laughs> 아이씨, 수비 표시를 했으면 살았는데. 아이씨. <laughs> 아버지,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얻어서. 아, 나다다. 으, 이 정도라면 네 차례는 끝이냐? 내 차례다, 씨. 드로우! 오! 준족의 키바. 어, 너 이름 뭐냐? 준족의 키바 바리키테리움을 소환. 그리고 난 정크 싱크론을 소환. 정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발동. 우와, 부스트 워리어. 훗 훗. 아, 간다. 튜닝 싱크로 쇼간 이쇼세우 스타다스트 도라곤. 오, 칭 마이 에이스 에이스 침대 스트림 스타더스트. 아샹, 이번엔 선풍기냐. 아우. 아! 어씨, 존나 아파. 오, 씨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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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니, 잠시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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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천이백 다도. <laughs> 씨, 섣불리 못 건드네. 아씨. 이천이백 다도. 내가 배틀하면 저 새끼 내가 수비력을 못 넘는데. 드로우! 기적을!
림 방금 여기서 터보 나오고 다음 차례 터보 히카리 나오는 상상함. 크크루 빙뽕. 이렇게 되면 뭐라고 캬. 넌 말이 너무 많아. 난 어씨 잘가. <laughs> 아 잠깐 저 새끼 <laughs> 안돼 안돼. 쟤 혹시 마법 살리는 효과 있냐? 야 보자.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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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근, 아 근데 저 새끼 뭔가 패, 패 뭐가 있을 것 같은. 아씨 좆대 지대로 좆됐다. 님들 그거 알아? 내가 쟤한테 쳐맞으면은 나 존나 아프다? <laughs> 너무 당연한 소리. 안돼 사일런트. 드로우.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 진짜로. 아, 아니야. 하지마. 하지마. 같이 죽어. 하지마. <laughs> 하지마. 같이 죽어. 어, 쟤 이제 삼천인데? <laughs> 좆됐다. <laughs> 나 스타더스트 플래시 덱에서 뺀 거 같은데? <laughs> 어떡하지? 스타더스트가 뒤지면 살릴 방법이 없는데? 님들 나 좆됐는데? 나 스타더스트 살릴 방법이 없는데? <laughs> 어, 있네? 뭐야, 나 왜 이거 있냐? 아, 안돼, 아프다. 스타더스트 미라주. 한 번 더. 제발 기적을. 하느님 추운 겨울에 기적을 내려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그런 게임을 말이죠.
아니 잠깐 씨발 좀 멈춰봐. 아니 잠깐 진정해봐. <laughs> 잠시 진정해 친구야. <laughs> 마력 카운터 올릴 생각하지마. 친구야 진정해. 어 아니야 아니야 진정해. 아니야 아니야. 우리 둘 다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. 아, 좆됐다. 지대로 좆됐다. 아, 제, 제 신의 카드 있는 로망로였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럼 신의 카드 뽑을 텐데. 스타더스트 도와줘! 이러면서 스타더스트를 부를 수도 없고, 이씨. 매직 부스트라고! <laughs> 안 돼. 안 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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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사천? 야, 슈팅 케이사야. 야, 씨발, 이걸 어떻게 이기냐? 안 돼, 삼천 됐어. 아, 씨발. 아니야, 정크 싱크로 나오면 이길 수 있어. 못 이기는구나. 씨. 어떡하지? 지대로 좆된 것 같은데? 어, my heart. 난 이제 곧 갈 것 같구만. 마르 뭐가 이루가 아景色もバイ音が激しく走れ振り返ることなんてでもないのよ。望み望んで響いてゆけ。 미안하다 스타더스트. 고기방패가 되어줘. 이길 방법이 없어. 이 무슨 절망적인 상황인가. 난 터보 싱크론을 공격 표시로 소환. 이어서 배틀. 이야, 터보 펀치. 터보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발동. 가라.